안녕하십니까? 어, 산마니아TV. 어, 오늘은 산이 아니라 강으로 나왔습니다. 강으로. 여기가 칠갑산 물줄기가 흐르는 어, 까치내라는 어, 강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 송이나 어, 버섭은 이제 끝났고 여러분에게 이제 새로운 아, 이제 이 동영상을 올려드리려고 이 강으로 나왔습니다. 이 상류 쪽에서 어, 금강이 있고요. 그 금광석이 나오고 어, 그 채굴하던, 예전 때 채굴하던 그런 그 이 이제 어, 광산이 있었습니다. 어, 개발이 다 못하고 갔고 이 주위에 그 화산으로 인한 그 이 분출된 그 광석이 나온 방면에 혹시 여기서도 공룡 화석이나 아 뭐 금은 둘째치고 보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포항에서는 이미 지금 우리나라에서 뭐 백팔십 킬로, 백팔십 캐럿에 뭐 그 이제 금이 저, 어, 보석이 나오고 그다음에 다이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거는 그 전문가가 이미 다 이제 이 발표가 됐던 거고요. 그래서 저도 혹시 어, 이 여기에도 어, 어차피 금광이 있으니까 어, 여기도 어, 혹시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나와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송이나 뭐 능이를 따라온 것이 아니고 어, 혹시나 이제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배경 좋죠, 여러분? 아, 여기가 까치내 이 캠핑장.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까치내 캠핑장 쫙 이렇게 캠핑을 하고 계시는 분들 있으시죠? 어, 엄청난 많은 인원들이 오셔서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긴 청양군 대치면 까치내라는 어, 그런 계곡입니다. 어, 이게 칠갑산 물줄기고요. 맞은편으로 보면은 이 암벽이 이 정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와, 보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슬슬 한번 탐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돌멩이가 아주 우연치 않은 돌멩이가 보석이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은 그냥 쉽게 지나칠 수 있고 저거 하지만, 어, 제가 그 아는 바로는 어, 돌 중에서도 이렇게 무늬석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수석으로 이제 이게 많이 저걸 하는데, 어, 보석이 아니라 수석입니다. 이런 거는 수석의 가치를 좀 이렇게 가질 수 있는 건데, 이건 무늬가 어, 어떤 형태를 지녀야 되는데, 크게 이 형태는 아, 이게 뱀이 뱀이 이렇게 쫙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 느낌도 들고, 이거 오자마자 하나 이렇게, 이거는 반호석입니다. 반호석. 완전 오석은 아니고 반호석 정도 돼요. 돌이 그렇게 크게 단단, 오석처럼 단단하진 않습니다. 완전 오석으로는 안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거 하나 오자마자 하나 주셨으니까 한번 잘 가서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차돌이라 그러기도 하고 어 석영이라 그래요. 석영. 어 금강에서 이제 흔히 발견되는 석영. 이 석영이 없으면 금이 나올 수가 없겠죠. 요런 종류의 돌들도 어 나온다는 거. 이건 차돌이 맞습니다. 소리를 들어봐도 그렇고 차돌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데에서도 어 천연 그 공룡 화석에서 나오는 어 다이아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 금원상으로는 그렇습니다. 화산 분출할 때 나오는, 그래서 천연 다이아가 나올 수 있고 공룡 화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볼 때 차돌입니다. 차돌, 석영. 소리도 그렇고, 어우, 단단하기는 엄청, 강도가 엄청 셉니다. 강도는 엄청 센데, 어, 이 경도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엄청 강합니다. 예, 강하기는 엄청 강한데, 자, 요것도 차돌의 원석 정도인데, 어, 요것도 보면 밀집도가 아주 상당히 좋죠? 어, 밀집도가 상당히 좋아요. 어, 요것도, 어, 한번, 어, 연구 대상입니다. 이것도. 근데 공룡 화석이라 그러면 공룡의 어떤 그 모형을 좀 지녀야 돼요. 발톱이라든가 이빨이라든가 뭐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배우는 중인데, 어, 여기 가운데 정도의 석영이 좀 껴있고, 요것도 조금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음, 자, 이게 뭐 멀리 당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차이에 자세히 봐야 돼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도 이제 이 차돌과 석영이 이게 같이 껴 있는 거죠. 이게 그 보면 이렇게 석영과 요게 같이 껴 있습니다. 아, 요것도 아주 상당히 어, 정밀도가 좋아요. 경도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근데 이게 이 핏줄이, 핏줄이나마나 이제 이, 이렇게 금간 것들이 많다는 것은 어, 경도가 이렇게 좋지 않다는 거겠죠? 아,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게 보면 이렇게 아주 오밀조밀한 그런 것이 지금 많이 적어돼 있습니다. 어쨌든 이따 결과물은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일일이 이게 다 적을 수는 없고요. 어, 잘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까 어, 산에 간 게 아니라 강으로 갔다 그랬죠. 그래서 오늘 아 진짜 이게 황옥인지 엘로옥인지 다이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시면 아, 화석인지 수석인지 좌우간 어쨌든 오늘 두 점을 다 버리고 이 두 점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제가 그 보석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런데 그 이제 그 포항에 계시는 그 이 박사님께서 어 이제 강도나 뭐 이런 걸 봤는데 내가 이걸 칼로 긁어보고 전 난리를 치겼었어. 근데 기스 하나 안 나가. 그리고 경도가 엄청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투시로 한번 아 이게 얼마만큼 탄소가 어, 돼 있냐, 탄소화가 돼 있냐, 뭐 이제 그런 거 이제 좀 기본적으로만 알고 있어요, 저는. 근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노랗죠? 그냥 일반 그 이 저 일반 그 후레쉬로 했는데도 투경이 됩니다. 반사가 되질 않고 먹어요, 그냥. 자, 와, 나는 이거 내가 이게 아, 이 프레 프로그램을 잘 봤다.
진짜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게 투명도가 상당히 높죠. 그 다음에 위에도 그렇고요. 이 투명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 다음에 빛이 반사되지 않고 먹어요. 그 다음에 옐로우 쪽, 옐로우, 옐로우, 어, 이게 그 실질적으로 이 뭐, 어, 다이아라고 보지는 않지만 옐로우, 어, 옥이다. 이도 엄청난 가치가 있는 겁니다. 나 오늘 처음 나간 거예요, 여러분. 나 이거 저기 그 시청하고 저거 하다가 아, 심심해서 그냥 나갔던 거고요. 이게 돌아와서 봐도 자, 옐로우 비치는 거 보셨죠? 여기, 여기 노랗게 이렇게 비추고 있죠? 그 다음에 먹어 들어가는 게 보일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거. 내가 이거 삐뚤삐뚤 하지만, 근데 여기, 여기서 비췄을 때, 어우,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를 무슨 뭐, 어, 영리 목적이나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뭐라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어, 오늘 대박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이 옐로우, 그, 이게 뭐, 이, 이제 뭐, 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유리 좀 가가지고, 근데 이게 워낙 커서, 뭐 백 캐럿짜리 뭐 매, 몇 개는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게 보면은, 여기, 여기까지 먹어 들어온 게 요거만 해도, 요거만 해도, 요거만 해도 백 캐럿이에요. 백 캐럿. 어, 전체 무게가 육백 그램 나가는 겁니다. 육백 그램. 육백 그램이면은 거의 곱하기 오를 하면 돼요. 그럼 캐럿수가 나와요. 이게 지금 아주 대단합니다. 나는 이거 처음 배워서 숙지를 했어요. 어, 숙지를 하고 가서 저걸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수석은 뭐냐면, 저, 우리가 이제 이 석은 청석과 석회암이 같이 약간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은데 돌이 엄청나게 무거워요. 어, 이, 여러분 이걸 보면 학이, 학이 요 나무에서 이렇게 나무 가지에서 어, 승천하는 것처럼 보이죠, 여러분. 자, 학이. 저는 이걸 학으로 표현을 했는데 어쨌든 뭐 여러분 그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게 승천하는 요런 형상을 지니고 있어요. 머리 약간 이제 형태를 좀 지녔고 부리도 있고, 여러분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돌이 엄청나게 무겁고 단단하고 화강암 같아요. 화강암, 화강암. 제가 볼 때는 화강암 같습니다, 여러분. 하여간 저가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건 산마니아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배우고 노력해서 여러분한테 한 가지 영상을 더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 한 것인데요. 저는 수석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 다음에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이 하나 있었어요. 자, 보시죠. 이게 여러분들 뭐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게 딱 보면은 여기 코, 입, 눈, 귀, 뭐 대가리 같습니까? 뭔 대가리? 개 대가리 같죠? 예. 이게 도배로만, 도배로만 대가리 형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오석입니다. 이걸 내가 이십 년간 소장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아, 뭐 다른 건 뭐, 어, 필요가 없고, 오늘은 이제, 어, 돌이나 이제 이거에 대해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투과 능력이 이 뛰어난 이, 이거는 내가 역사상에, 어, 처음으로 발견한, 어, 이게 보면은, 이게 이렇게 보면은 그냥 평범한 돌이에요, 그냥. 어, 이거 뭐 이제, 어, 옥 아니냐, 뭐 이제 이런 분들도 계시고, 글쎄, 옥일 수도 있겠죠. 근데 옥이, 어, 옥이 빛을 투과할 때 이렇게 아주 이렇게 선명하게 이 다이아, 다이아는 저는 기대 안 합니다만은 옥은 틀림없다. 어, 황옥, gray, yellow죠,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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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보석이라고 봐야 되겠죠. 옐로우, 어, 쪽에 가까울 것 같아요. 자, 오늘 처음 조각, 조각가 아니지, 이건 조각가 아니지, 조각가 아니고, 아이, 염병하고 말이 자꾸 헷갈리네. 이건 조각가 아니라 진짜 위대한 발견을 했다. 장소는 여러분한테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여기까지. 왜 그러냐면 이 특징을 잘 보세요. 여기까지는 완전하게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완전하게 이렇게 빛이 투과가 되고, 여기도 투과가 되지만 이렇게 금이 이렇게 가 있습니다. 금이 가 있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강도, 경도를 보기 위해서 그 사시미 칼로 박박 긁어봤거든요. 기스 하나 안 납니다. 경도도 다이아몬드 같지 않은 그, 그, 그런 정도의 경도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흠이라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유리 가 있다, 금이 가 있다. 이제 요거 하나 흠인데, 이게 만약에 금이 가 있지 않고 이 덩어리 자체를 만약에 이렇게, 어, 투시를 하고 이 정도의, 어, 경도를 갖고 있다면 그래서 안에는 내가 안, 안, 안 째겨봐서 모르겠죠. 어, 이건, 이건 내가 수정이라, 수정이든, 어, 옥이든, 이거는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여러분한테 올려드려 봅니다. 여러분, 하여간, 그, 항상 산마니아는 뭔가 발로 뛰고, 몸으로 뛰고, 실질적으로 여러분한테 이익된 점을 한 번이라도 어, 더 올려드리려고 노력할 것을, 여기, 여기 딱 보시면 그 구별이 가죠? 여기 딱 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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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구별이 가죠? 참, 요렇게 이제 이렇게 잘 먹었고, 여기는 좀 덜 먹었고, 여기는 잘 먹었고, 여기 또한 잘 먹었습니다. 요 한 귀퉁이만 약간 좀, 어, 덜 먹은 부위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형상은 상당히 좋다. 그다음에 수석 또한, 수석 또한, 아, 이렇게 그 문형석으로, 문형석으로, 어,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나무 가지에서, 어, 부활하듯, 어, 봉황이 날아오르는 듯한, 어, 이렇게 뛰, 그러니까 딱 점프, 어, 이런 형상을 지니고 있는 수석. 요거를 오늘 습독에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뭐 좋아요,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구독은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좋아요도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많이 붙여 주시고, 제가 한 가지라도 여러분한테 이로운 점으로서 진짜 별, 이게 차돌같이 뭐 별 볼일 없는 건데 이렇게 딱 이런 참 유명한 색상이 나온다는 거, 돌에서 잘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후라시 있잖아요. 고성능 후라시 하나만 갖고 있어도 여기 가면서 그냥 예사롭게 지나가지 마시고 한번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포항에 공룡 그 이 공원이 있고 해변이 있습니다. 그쪽에 이 보면은 오들이 그 이제 그 그쪽에서 나온다 그러는데, 아, 우리나라의 공룡이 뭐 거기서만 살았겠습니까? 전 세방 알려지지 않은 데도 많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가까운 해안으로 잠깐 갔었어요. 어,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해안도 아니야. 강으로 갔습니다. 강으로. 그 다음에 이미 내가 말씀드렸죠. 그 강으로 가가지고 발견한 겁니다.
자, 여러분 감상하시고 많은 구독, 좋아요, 알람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한테 아름다운 형상의 그 이 학이 승천하는 그런 모습과 어 옥이 됐든 뭐였든 저는 전문가에게 모르겠지만은 그런 걸 하나 올려드리면서 여기서 어, 산마니아는 계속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